완전체로 컴백한 그룹 소녀시대가 8월을 소녀시대의 달로 만들겠다는 포부를 밝혔다. 소녀시대, 태연, 써니, 티파니, 효연, 유리, 수영, 유나, 서현는 5일 오전 서울 강남구 인터컨티넨탈 서울 코엑스에서 정규 7집 Forever One, Forever 1 발매 기념기자간담회를 개최했다. 진행은 그룹 샤이니 민호가 맡았다. 소녀시대의 컴백은 2017년 발매한 정규 6집 Holiday Night, Holiday Night 이후 약 5년 만이다. 2007년 데뷔한 이들은 올해 15주년을 맞아 완전체 앨범으로 돌아왔다. 이날은 딱 소녀시대 데뷔일이다. 써니는 소녀시대가 데뷔한 지 15년 되는 날이다. 소녀시대와 팬분들이 모두 함께 자축할 수 있는 15주년 만들려고 노력했으니 예쁘게 봐달라고 말했다. 이어 티파니는 8월 하면 소녀시대의 달, 계절인데 15주년을 기념하는 해에 정규 앨범으로 인사하게 돼 기쁘다. 열심히 준비했다고 했고, 수영은 누나들 생일이라고 민호가 와준 것도 고맙다. 아침부터 생일 분위기 제대로 내는 것 같다. 같이 소녀시대 생일 축하해주셨으면 좋겠다고 말했다. 효연은 이번에 정말 시원하고 좋은 곡으로 꽉 채웠으니 많은 사랑과 관심 부탁드린다고 당부했고, 유나 역시 소녀시대 오랜만에 컴백인 만큼 준비 많이 했으니 기대해 달라고 전했다. 서현은 오늘이 데뷔 15주년이다. 더운데 와주셔서 감사하다고 인사했고, 태연은 소녀시대가 5년 만에 같이 활동하는 거라 열심히 준비했다. 예쁘게 봐달라고 했다. 끝으로 유리는 소녀시대 15주년 기념자리에 와주신 덕에 조금 더 파티 분위기가 물씬 나는 것 같다. 완전체로 5년 만에 모인 만큼 8월을 소녀시대의 달로 만들어보도록 하겠다는 각오를 밝혔다. 소녀시대의 정규 7집 Forever One은 이날 오후 6시에 발매된다.